현재 네 번째 확진자가 발생이 됐습니다. 근데 그 네 번째 확진자가 제가 현재 살고 있는 평택에서 어, 확진이 나왔고요. 네, 국내 모든 아이템을 리뷰하는 아이템TV 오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원래 샤오미 제품을 리뷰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어, 굉장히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현재 상황에 맞는 제품을 약간 소개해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 샤오미 제품 잠깐 미루고, 오늘은 우한폐렴에 대한 예방 차원에서 마스크 종류하고 우한폐렴에 대해서 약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우한폐렴 같은 경우는 중국의 우한이란 지역에서 발병이 됐고요. 신종 코로나 같은 경우 이제 동물에서 발생되는 것들을 이제 변이가 되면서 변종이 되면서 이제 한 사람들에게도 전염이 발견이 되는데요. 아직까지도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할 백신이 아직 현재까지 나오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위험한 전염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각별히 유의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현재 네 번째 확진자가 발생이 됐습니다. 근데 그 네 번째 확진자가 제가 현재 살고 있는 평택에서 어, 확진이 나왔고요. 그 네 번째 확진자가 진료를 받던 병원이 요 얼마 멀지 않은 저희 부모님이 살고 계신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병원에서 지금 확진이 나왔기 때문에 좀 약간 많은 걱정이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어, 우선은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네 번째 확진 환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기사에 따르면 네 번째 확진 환자는 어, 송탄에서 현재 살고 있는 분으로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어, 중국의 우한을 방문하셨다가 이십일 날 한국에 귀국했다가 이십일일 날 송탄 소재지에 있는 삼육오 연합의원에 근육통과 오한 등이 있어서 방문했다가 진료를 보고 진전이 없어서 다시 이십오일 날 다시 한번 방문을 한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병원 측에서 아마도 그 의심이 돼서 보건소에 신고가 된 상태이고요. 이십칠일 날인 오늘 오전 그 확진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아마 이십일일 또는 이십오일 날 그 병원에 진료를 보러 가셨던 분들은 우한폐렴 증상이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보건소에 신고하셔서 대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삼육오 같은 경우는 이제 휴일 없이 항상 운영했던 병원이기 때문에 밤늦은 시간 제외하고서는 보통 응급실에 가지 않고 그 병원을 많이 이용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그 이십일일하고 이십오일 날 그 확진자가 그 병원에 갔다는 거 보면 설 연휴 전하고 설 연휴 때 병원이 연 곳이 없기 때문에 아마 거기를 갔던 것 같고요. 어, 듣기로는 이십오일에도 방문했을 당시에 병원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확진자 분께서 가셨던 그 병원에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더 이상의 그 전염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선은 그렇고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메르스 때처럼 최대한의 예방할 수 있는 방법적인 부분은 어, 외출 시 마스크를 잘 착용하는 방법하고 외출하고 나와서는 손을 꼭 깨끗이 씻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하는데요. 우선 현재까지는 뭐 호흡기를 통해서 뭐 전염된다고 하는데 그 외에 어떤 부분으로 더 전염되는지는 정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그래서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차원에서 KF94 이상 마스크를 쓰라고 적극 권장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KF94라는 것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종류는 일반 마스크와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가 있는데요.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 같은 경우는 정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의약품으로 지정된 명칭의 번호, 부여된 인증 표시를 말하고요. 케이에프 같은 경우는 줄임말로 코리안 필터라는 뜻입니다. KF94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를 구십사 퍼센트 이상 걸를 수 있다고 표시가 돼 있는 거고요. 그 아래 단계에 있는 KF 팔십 같은 경우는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를 팔십 퍼센트 이상 걸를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뜻합니다. 어, 그 윗단계에 있는 KF 구십구가 있는데요. 요건 이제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입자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거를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적극 권장하고 있는 KF 구십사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를 걸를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떻게 보면 숫자가 크면 클수록 더 좋다고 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근데 그래서 이제 밖에 외출할 때 어떤 걸 더 사용해야 되는지를 따졌을 때 뒤에 있는 숫자가 더 높으면 높을수록 어, 높은 걸 더 사용해야 되지 않나라고 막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더 완벽하게, 어, 입자를 걸러주는 것들이 더 좋지 않을까라 생각했는데, 어, 기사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십사와 구십구는 구십사 퍼센트와 구십구 퍼센트의 차이 있는데 구십구 퍼센트의 마스크를 끼게 되면 너무 촘촘한 이 필터 때문에 호흡에 방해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나 노약자 같은 분들에게는 구십구는 원래 추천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혹시나 그래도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는 KF 구십사 이상을 어, 추천하기 때문에 구십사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현재까지는, 어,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호흡기로 통하든 뭐 어떤 기사에는 또 각막으로 또 전염이 될 수 있다고 나와 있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최대한의 예방은 최대한의 스스로가 청결하게 손 씻고 그다음에 마스크를 필히 착용하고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민족 대이동이라고 하는 명절에 항상 이런 사태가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지역에서 네 번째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또 당장 내일 당장 아이들이 학교와 유치원을 가야 되는데 그것부터도 솔직히 지역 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도 굉장히 혼란스러운 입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걱정과 우려가 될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아무쪼록, 어, 나가실 때, 어, 마스크 항상 필히 착용하시고 외출 후에는 항상 손 깨끗하게 어, 청결하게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요 부분들을 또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법도 한데요. 어, 그렇게 정말 생각하지 마시고 굉장하게 좀 심각하게, 심각성 있게 좀 잘 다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새해에도 어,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빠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 영상으로 대체하게 된 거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다음에는 샤오미 제품 가지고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